최근 심각해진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방안으로 멈춰 프로그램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학교 폭력이 발생했을 때 다른 학생들을 방어자로 참여시키는 프로그램인데요. 박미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중학교의 한 교실, 학생 2명이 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.
야, 쉬는 시간에 공부하냐? 모범생인 척하지 마.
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.
멈춰!
외침을 들은 같은 반 학생들도 다 같이 외치고 교무실에 학교폭력 발생이 알려지면 곧바로 교사와 상담이 이루어집니다. 학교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도입된 멈춰 프로그램입니다.
폭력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그러니까 나도 저걸 같이 막아줘야겠다. 그러면 좀 없앨 수 있지 않을까.
학교폭력 발생 즉시 다수의 학생을 방관자가 아닌 방어자로 참여시켜 학교폭력을 줄이고 예방하는 겁니다. 시범 도입된 이 프로그램은 이미 학교폭력 예방에 큰 효과를 봐 학교폭력을 줄이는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.